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노스 밴쿠버에 소재한 앰블사이드 Park에 와 있는데, 이 park에는 바람이 엄청 불 때는 kite surfing이라는, 한국말로 얘기하면 연, 연을 날리면서 서핑을 하는 그런 스포츠가 굉장히 유행을 하는데요. 오늘 우연히 제가 그것을 목격하게 돼서 여러분에게 중계방송하는 식으로 진행하면서 보여드리는 행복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Kitesurfing 하시는 현장에서 여러분 반갑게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밴쿠버의 여러 도시 중 노스 밴쿠버에 소재한 앰블사이드라는 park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park에 특별한 스포츠를 하는 모습이 보여서 어, 어떻게 보면 하와이 같은 데서 서핑하는 것에다가 연을 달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해양 스포츠를 즐기고 있는데 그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노스 밴쿠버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지금 해양 스포츠 지금 하고 있는 모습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 콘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는 지금 노스 밴쿠버 스탠리 공원을 연결시켜주는 라이언스 게이트 브릿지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해양 스포츠 하고 있는 곳으로 지금 부지런히 발걸음을 <laughs> 옮겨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한 분이 지금 해양 스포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런 지금 연을 달고 지금 이렇게 마치 스쿠버 다이버 차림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지금 바닷가로 가는 그런 풍경입니다. 지금 바닷가에 여러분들이 와 계시는데 한번 제가 유튜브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여러 명이 해양 스포츠를 즐기고 있는데요. 오늘 중계방송 겸 한번 여러분들에게 모습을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지금 용기를 부리고 계시네요. 예, 보시기 바랍니다. 한 분이 이제 요 카메라 쪽으로 좀 가까이 보고 있어서 여러분이 좀 비슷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한 분이 저 카메라 근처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분들이 하고 있고요. 한 분은 지금 이제 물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와 있는데 제가 중계방송 할 겸 한번 어떻게 출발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닷 바람이 상당히 세거든요. 그런데 저 이게 연 보이시죠? 연 모양을 지금 조절해서 아마 이렇게 출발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출발합니다. 예, 보고 계시죠? 한 분이 지금 출발하고 한 분은 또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예. 와, 정말 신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지금 여러분 신기한 장면 보고 계십니다. 오늘 마침 이런, 와, 공중에 엄청 점프해서, 와, 내렸습니다. 어, 저분은 스킬이 대단하네요. 이쪽에 한 분이 또 오고 계시고, 여러 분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와, 점프하시고, 정지하시고, 아, 대단하십니다. 한 분 더 보고 계시고, 와, 공중에서 점프하시고, 예, 지금 보고 계시고, 저 멀리 지금 라이온스 게이트 보고 계시고, 예, 다시 점프하고 가고 있습니다. 이쪽 향해서 또 오고 계십니다. 예, 정말 대단하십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해양 스포츠 하는 모습 담고 있고요. 제가 또 막간을 이용해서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년설이 지금 산에 저렇게 덮여 있고요. 저쪽에는 노스 밴쿠버 건물들이 보이고 지금 파도치는 해변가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예. 이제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해양 스포츠 하시는 분 이쪽으로 벌써 건너왔는데요. 보여드리고 이번 주 유튜브 콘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오고 계십니다. 예, 정말 대단합니다. 예, 이상으로 노스 밴쿠버에 소재한 앰블사이드 파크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 이분이 안타깝게 물에 빠졌습니다. 어, 부상을 당하지 않았겠죠? 어, 걱정이 되는데요. 예, 지금 한 분은 지금 일어나고 계시고, 예, 아, 다행히 부상은 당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또 한 분이 또 새로 이렇게 도전하기 위해서 오고 계시네요. 예, 정말 참 재밌습니다. <laughs> 오늘 여러 가지 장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분은 이제 일정을 마치고 가시는 분이고, 이분은 이제 새로 한 번 또 조인해서 들어오시는 분이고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의 여러 도시 중 노스 밴쿠버에 소재한 앰블사이드 파크에서 카이트 서핑 하는 장면 여러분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